서울발 지상위를 달리는 전철을 타고 남한강 풍경을 바라보며 기차 여행하는 기분으로 아신역에 하차. 10분 정도 오시면 해발 359지의 절대 전망의 청정 빌리지 이곳에 도착해요. 안녕하세요. 양평 해담은집 부동산입니다. 오른쪽 바위 위 네 그루 작은 소나무에 반해 이 집과 인연을 맺으셨다세요. 작은 자연 계곡이 흐르는 청량한 물소리 벗삼아 산세 능선 펼쳐진 전망이 빼어난 곳. 올 리모델링한 관리 잘된 주택. 돌출 주방과 반지하 창고를 두어 더욱 쾌적한 실내를 갖춘 청정지역 공기 좋은 집이에요. 이곳의 물소리도 들으시면서 주인분의 안내로 준비한 영상 소개드릴게요. 즐거운 시청 되세요.
그리고 여기는 날마다 달라요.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이렇게 꽃들이 정말 저 봄꽃이 지는가 하면은 또 다른 꽃이 피고 또 그 꽃 질 때쯤 되면 또 다른 꽃 피고 막 그런 것들이 좋고요. 그다음 저기 이 동네 자체도 너무 조용하고 그런 것들이 좋고 진짜 또 물 어디서나 이렇게 물소리 들을 수 있고 동네 어디를 다녀도 다 이런 물소리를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나 그다음 또 마침 이 사장님이 저희 앞에 텃밭 만들게 해주셔서 그 텃밭 저희가 잘 농사 못 지어서 못하지만 그래도 올해는 막 토마토 뭐 오이 호박잎, 저 호박잎을 되게 좋아하는데 저희 여기 와서는 별로 이제 다른 데를 이렇게 가지를 않았어요.
편하다. 그리고 같이 또 찾아서 다니다가 3년 지나면 또 못 엎어져가지고 못 찾고 해달라는 사람이 많은데 몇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왜 교통이 또 편하잖아. 나갈 때. 그럴 때 뭐, 거의 동해 쪽으로 가거나 그런 것들. 그 다음에 그 왜 아신역에서 기차 타고 가면 진짜 기차 여행하는 기분이잖아요.
가격이 소리가. 그러니까 가격이 시세가 아니까 전부 다
그런 것. 네, 전철인데 왜냐면 저는 이제 늘 이쪽 왜 강 보이는 쪽으로 앉아요. 이직 나기 전에 제가 저기 바위에 소나무 보고 반해갖고 이 다른 게 안 보였어요. 제가.
집 자체도 여기가 저는 처음에는 왜 목조주택을 아예 쳐다보지를 않았어요. 쳐다보지를 않고 그랬는데, 근데 막상 목조주택 살아보니까 좋은 게 오히려 다른 분들은 이렇게 이번에도 다른 분들은 집이 습진 그런 장마 때 그런다는데 저는 그런 걸 별로 못 느꼈어요. 근데 작년에 보니까 또 겨울에는 또 왜 따뜻하고, 그리고 또 저희 여기 이 집은요, 또 저희가 손을 봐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리고 저희 이 집이 더 좋은 게 앞집에 사장님이 여기 조경을 되게 예쁘게 하셔서 그게 저희 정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은 정말 다들 여기 사시는 분들이 신선 같다 그러더라고요. 신선 노름하는 기분이라고.
아, 진짜.
이렇게 먹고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view 보면서 다른 것보다 식당에 앉아서도 view 보면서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암만 전원주택 살아도.
오늘과 다른 내일이 되고, 그러니까 어제와 다른 오늘이 되고, 그게 저 자연에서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되게 되게 감동을 주더라고요. 또 나름 있잖아요. 저 옛날에는 그냥 아, 자연만 있는 곳이 좋겠다 막 이런 집 같은 거 안 보이랬거든요. 근데 나름 또 여기 있어 보니까 불빛 비치는 것들이 굉장히 되게 아늑하고 따스한 마음을 이렇게 주더라고요. 저기가 야경이. 그래서 아, 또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게 또 있네.
또 칠성이 딱 여기 걸려있는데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